여비님을 부르라고? 그 멀리 사는 분을? 그분은 못 와요. 윤석열? 힐링 캠프 되는 거야. 우리 정치
야야야, 정치 얘기 하지 말라고. 잠깐만. 아니, 이거를, 이거 아프리카에서 했던 클립을 어떻게 따온 거야? 너 뭐라 그랬니 내가?
저거 하는 거야? 이재명?
야야야야! 야야! 야, 나 저거 술 먹고 있었나 보다, 야. 야, 씨, 정치인 이름 다 나오잖아. 야.
아니야, 정치인. <laughs>
오, 무서워. 뭔 말하냐, 나 뭔 말하냐. 야, 이건 뭐야?
정치인 아니, 정치인 아니니까 걱정하지.
오, 오, 무서워. 야야야야, 넘어가, 씨. 야, 삼봉아, 너 이거 후원하지 마, 너, 씨. 너 위험해. 너 어제도 이상한 노래 틀어가지고서는 내가, 씨.